아, 맞다. 잠깐 잠깐만. 안녕하세요. 일흔집밥입니다. 벌써 가을이 돼가지고 감이 많이 익었어요. 감홍시가 다 됐는데 이 감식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와, 우리 집은 좀 공, 홍시가 좀 빨리 된 것 같아요.
아, 빨리 됐네요.
음, 네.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.
감은 여러 가지 종류로 해도 되는데 그거 뭐시고, 감식초는 이거는 청도 반시거든요.
네.
반시는 이래 덜 익은 건 떫어요. 떫은 성분이 혈관에 좋거든요.
네네.
그러니까 이 떫은 감으로 하는 게 좋아요. 근데 홍시로 해도 되고 이 약간 덜 익은 거 해도 돼요.
음. 아, 상관없네요.
그냥 상관이 없어요.
네.
근데 너무 덜 익은 거는 하면은 음, 저는 우리가 해보니까 그거 뭐시고 막걸리 맛이 나더라고. 뜨니까 감 맛이 안 나고.
아, 네네네.
그런데 그걸 이제 일 년, 이 년 두니까 이제 감식초가 없는데 처음에 뜨니까 또 막걸리 같아.
네, 네. 음, 음,
그 발효가 빨리 안 되나 봐.
네.
예, 이거는 한 일 년 있다가 떠야 되고, 그러고 한 일 년 더 있다가 먹으면 좋아요.
아, 그럼 이 년을 해야 되네요, 그거는.
한 이 년 걸려요. 예.
네.
근데 그걸 어떻게 하면 씻으면 안 되고, 이 꼭지를 닦고 이 좀 그거 한 데 있으면은 좀 깨끗하게, 응, 닦아가 그냥 단지에, 아, 그냥 넣어가지고 일 년 있다 떠요.
닦아내고. 넣을까요?
일 년 되면은 이게 감이 여기서 물이 나와가지고 바로 내가 식초가 되거든요.
와, 네. 네네.
이건 아무것도 안 넣고 감만 넣는 거예요.
음, 음, 네.
음, 꼭지 잘 안 떨어지거든요. 그래 요렇게 해가지고 꼭지인데도 닦고 매 닦아야 돼 이거는.
네. 음, 네. 음,
음. 음, 요렇게 닦아가지고 또 이어놓으면 돼 그냥.
그래서, 네.
음. 면 보자기를 좀 씌워 놓겠습니다. 아직 좀 덜 찼는데 일단 먼저 씌워 놓고, 네, 이래 놔두겠습니다. 일 년 있다 감식초를 뜨고 또 일 년 더 있다가 먹으면 더 진하고 맛있어요.
아, 예.
예, 그때도 먹어도 되는데 일 년 더 뒀다가 먹으면 더 좋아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